안녕하세요. 은아의 화단정원입니다. 오늘은 이 새깃 유홍초와 그리고 천리향과 란타나가 너무 예쁘게 꽃이 펴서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에 담아봅니다. 새깃 유홍초죠? 별 유홍초라고 하기도 하죠. 잎이 새깃처럼 생겼다고 해서 새깃 유홍초인가 봐요. 유홍초가 어, 남천나무에 걸려 있어서 이 남천을 아주 완전히 덮고 있네요. 이렇게 남천이 죽진 않겠죠. 어때요? 이쁘죠? 남천 꼭대기까지 이렇게 애들이 뻗쳤네요. 지금 한창 이쁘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천리향입니다. 천리향. 이 아이는 음, 수형이 너무 이쁘게 지금 돼 있어 갖고요. 보세요. 꽃의 향이 천리까지 간다 해서 천리향이라고 그런다죠. 지금 아주 싱싱하게 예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안쪽에 저희 집 다육 아가들입니다. 다육이들 비가 와서 몸살을 많이 앓았지만 이렇게 싱싱하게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연화바이솔도 잘 살고 있네요. 연화바이솔. 여기 기와장에 심은 애들이 비에 다 죽고 뿌리가 물르고 해서 아, 마사를 더 많이 놓고 죽은 잎을 다 뜯어내고 다시 심었답니다. 잘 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기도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호랑가시나무인데 아, 너무 가지를 뻗고 커서 거의 뭐 한 삼분의 이 정도는 가지치기를 해줬답니다. 근데 봄만 되면 새싹이 올라와서 또 커지겠죠. 호랑가시나무. 우리 어릴 때 크리스마스 카드에 나오는 그 나무죠. 호랑가시나무. 빨간 열매가 달리는 호랑가시나무입니다. 여기 세덤도 싱싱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호랑가시나무 밑에 여기 바이솔들 장마철 지나고 다시 음, 심어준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얘는 다육이를 합식을 했는데 얘도 다 뽑아서 다시 심어줬죠. 겨울 오기 전에 아, 옮겨 심으려고 미리 옮겨 놓은 목마가렛입니다. 목마가렛. 그리고 이 수국은 저희 엄마가 오래전에 음, 심어놓은 아이인데 한 이십 년도 넘은 것 같아요. 봄 되면 꽃이 아주 많이 피죠. 가지치기를 많이 해줘도 한 해만 지나면 또 이렇게 잘 크네요. 그리고 요 아이들 폴리셔츠와 카랑코에, 그리고 사랑초와 문주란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이솔 아이들도 다 썩고 물러서 다시 다 심어준 아이들이에요. 뽑고 어, 검게 된 잎들 다 뜯어내고 뿌리도 좀 자르고 다시 심어준 아이들인데 어, 별탈 없이 잘 클지 모르겠어요. 잘 커주길 바라봅니다. 단단하게 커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바이솔들도 마찬가지로 어, 장마에 시달려서 거의 다 죽어가는 애들을 뽑아서 다시 심었습니다. 가을에 쨍쨍한 햇빛을 받으면 이 아이들이 잘 살아나겠죠. 잘 살길 기원해 봅니다. 세덤입니다. 그리고 저희 집 란타나입니다. 란타나 보세요. 이렇게 컸습니다. 얘가 월동이 안 돼서 찬바람 나면 아, 가지치기를 아주 짧게 해서 화분에 옮겨 심어서 실내로 들여야 합니다. 음, 이렇게 부피가 크니까 가지치기도 많이 해야 되겠죠. 지금 꽃이 한창 이쁩니다. 키가, 키가, 키가 일 미터 오십은 되는 것 같아요. 참 예쁘죠? 란타나, 일명 어, 칠변조라고도 하죠. 일곱 번 색이 변한다고 해서 칠변조라고 하나 봅니다. 너무 예쁘죠? 저희 집에서 제일 크고 예쁜 꽃입니다. 이제 가을이 돼서 국화도 피려고 이렇게 꽃몽오리가 앉았네요.
조금 있으면 해국도 피겠죠. 해국. 해국과 국화가 아주 예쁘게 피어나길 기다려봅니다. 하얀 과꽃이에요. 하얀 과꽃. 예쁘죠? 저희 집 달개비는 어쩜 이리도 잘 크는지. 이 아이는 또 향나무를 휘감고 있네요. 어디까지 올라가려나. 이렇게 달개비처럼 잘 번지는 아이들은 참 드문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담아서 어, 구독자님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안녕히 계세요.